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미팝입니다. 예. 자, 제가 오늘 애들이 막 학교에서 뭐 만들고 다녔던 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이, 자, 제가 일 위 알려드릴게요. 이, 애들이 막 제가 언제 막 급식실에 가고 있었거든요. 저라 칩시다. 제가 급식실에 가서 밥을 먹잖아요. 식품 받아갖고 그래가지고 이제 책상 있죠? 여기서 밥을 먹어요. 맛있는 거 나왔을 때는 엄청 많이 먹고 뭐 입맛이 없을 때는 많이 안 먹어요. 그런데 제가 어느 날 엄청 놀라운 시사를 봤어요. 어떤 친구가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보니까 와, 실제로는 요만큼 커요. 와, 이게 뭐지? 하고 옆에 있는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친구가 이건 풀딱지라는 거야 하면서 막 하는 거예요. 이게 풀딱지라고요? 아니, 이게 어떻게 풀딱지예요? 그런데 어느 날 애들이 풀로 막 손에 이렇게 해가지고 막 <laughs> 길 가다가 우연히 보게 된 건데, 와, 이거를, 와, 이걸 해야 하네요. 와, 이거, 이거, 이거. 그 쭉쭉 하면서 막 쪼물락 쪼물락 막 쪼물락 쪼물락 막 하면서 막 있어요. 와, 이거 애들이 그래가지고 몇 명 애들은, 아, 다음 거는 지우개 똥입니다. 지우개 똥으로 애들이 엄청 공부 많이 해요. 제가 옛날에 있었던 일인데 몇 개월, 아니, 몇 일 전에 제가 학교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선생님이 통일이 됐을 때 뭘 하고 싶냐고 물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전 통일이 되면 어, 저희 나라 친구들이랑 뭘 하고 싶어요. 그걸 하고 싶은 일을 그리래요. 그래서 저는 소풍 가는 일을 구현하려고 했는데 제가 일단은 스케치를 했어요. 스케치를 딴, 땄어요. 이렇게 저는 친구들과 소풍을 간 걸 그, 그렸거든요. 그러면 여기 스케치가 이렇게 있잖아요. 자, 거기 그 상태에서 봐봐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자, 이거 딴 거는 볼펜으로 해놨어요. 볼펜으로 해놨다 치고, 자, 에이치비 연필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대충 이렇게 해놨다 칠게요. 이런 거는 별로 안 하는데 그냥 한 걸로 칠게요. 이렇게. 자, 이제 뭐요? 뭐냐? 이거 올려가지고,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뭘 갖고 오냐면 이거 스케치를 지우려고 지우개 갈 거예요. 지우개를 가지고 막 지워요? 그러면 이게 다 지워졌는데 이번엔 옆에 진짜 끝내주는 게 있어요. 막 지우개 똥이 막, 막 종이 뒤덮여 있고 막, 막, 막 댄스 파티가 되어 있어. 막 댄스 파티가 되어 있어요. 막 진짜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아, 진짜 이거 불편해요, 이거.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한 번씩 이 종이를 탈탈 털면 이제 이게 후루룩 떨어져요. 그런데 제가 바닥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어디서 하냐면요, 책상 위에서요, 이걸. 왜 이렇게 책상을 하나 그릴게요, 일단은. 책상에, 책상, 이렇게 책상 위에서 탈탈, 아니, 여기가 아니야. 땅에 탈탈 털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걸 탈탈 하면 이게 후두두두 떨어져요. 막 후두두두 떨어져요. 막 후두두두두두 막 꺼려져요. 그런데 그러면 또 작은 자국이 하나 보여요. 보여? 난 아직 살아있다 하면서 막 여기 덕지덕지 막 덕지덕지 이렇게 점박이가 있어요. 막 점박이가 엄청 많아요. 됐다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거는 손으로 하지, 이제는 털지 않고 전 이제 손으로 이거를 뭐요? 손으로 탈탈탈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이제 이게 어디로 붙냐면요.
뭐요? 이렇게 해놓고 그래서 막 손을 뒤집어봐요? 그럼 있죠? 아, 손에 덕지덕지 또 붙어있어요. 그러니까 막 손을 탈탈 털거든요? 그런데 어떤 여자애가 와서 뭐라 했냐면, 야, 저기 어떤 친구가 막 지우개, 지우개 똥 모아서 뭐, 뭐 똥 지우개 똥 모아서 뭐 하나 만든다는데 걔한테 주면 되겠다 하면서 그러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해가지고 막 거기로 다, 그 친구 있는 곳으로 달려갔거든요. 와, 그런데 그 친구 막 어떻게 만들었는지 어떤 애들은 막 통에다 넣어 다녀요. 막 이따하게 이따가만하게 만드는 애도 있고, 어떤 애는 막 통 안에다 막 이렇게 해놓고, 실제로 이거 분홍색이었어요. 그래놓고 이제 여기 안에다가 막, 막 여기를 뽀로뽀로뽀로뽀로 이거 막 있어요. 진짜요. 이거 막 있어요. 와, 이거 진짜 어떻게 했는지 저는 몰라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주더니 그 친구가 막, 막 손으로 뭔가를 만들어요. 막 손으로 동글동글 뭔가를 만드는 거예요. 그 안에서 그 지우개 똥은 동글동글거리면서 도글도글거리면서 막 도글도글 도글도글거리고 있어요. 이렇게 도글도글도글 도글도글거리고 있죠? 아, 아 그래놓고 이제 다 만들었다 하고, 와, <laughs> 이거 진짜 이제 이, 이거 이거요 이거. 와, 요따만하게 만들어놨어요. 애들이 요따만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그렇거든요. 요따만하게, 와, 엄청 크게 만들거나 그렇네요. 그리고 애들이 뭐 있잖아요. 애들이 막 오늘, 아니, 오늘이 아니라 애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것들 알려드릴게요. 진짜 아까 전에 했던 건 애들이, 애들이 진짜 참, <laughs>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알려주기 싫었는데, 아, 사실은 저희 반에서 있었던 일이거든요. 어떤 일이냐면 설명해 드릴게요. 뭐요? 옛날에 있었던 일인데 일 년 전쯤이나 그, 그쯤에 제가 이렇게 복도를 다니고 있었어요. 아주 평화롭게 복도를 이렇게 뚜벅뚜벅뚜벅뚜벅 걷고 있었거든요. 아니, 그런데 깜짝 놀랐어요.
왜 제가 왜 깜짝 놀란 줄 알아요? 애들이 막 치타같이 달리기 경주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 저희 반 애들이 이러면서 막 뛰어오고 있어요. 이러면서 막 뛰어와요. 아, 복도 한가운데부터 이렇게 우와 하면서 막 뛰어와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막 제 앞으로 바로 지나가요. 걔, 걔네들이 남자애거든요. 아, 우리 난 치타의 먹이가 되겠어 하면서 막 치타의 먹이가 되겠다 하면서 이렇게 여기가 화장실이, 아, 여기가 화장실쯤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있어요. 애들이 이쪽으로 달려오고 있었거든요. 이쪽 막 우다다다다 막 달려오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칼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여기 칸이 조금 있다면요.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를 쑥 피해요. 그리고 애들이 가면 이제 저는 거기서 쑥 나와요. 이제 진짜 힘들었습니다. 자, 전주에 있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오늘 학교에서 난리 났었어요. <laughs> 아, 진짜. 아니, 제가 학교에 실내화 신는 곳 있죠. 자, 거기에 이렇게 실내화 신는 곳에 나, 어, 눈도 있고 눈이 왔거든요, 오늘. 제가, 제가 실내화로 가지 신고 있었어요. 자, 제 한쪽은 부츠 아직 안 갈아지는 쪽. 여기 실내화 주머니, 가방. 제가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옆에서 어떤 얘가 어? 음, 뭐야? 꺄! 어떡하죠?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엄마. 아빠, 엄마한테 전화 와. 나 방해돼. 응? 뭐?
받아서 막 녹화 중이야. 그래. 아빠 설거지 중이고. 아빠
아, 네, 끊겼어. 자, 이제 끊겼어요. 휴. 자, 이러, 이렇고 어떤 얘가 막 단짝이에요. 제 단짝. 그 단짝이 어? 야! 야, 너! 야! 단짝! 하면서 막 와요. 그러면서 막 어, 뭐야? 얘 친구야. 너가 여기 있냐? 어떻게? 어떻게 너가 여기 있어?
그러면서 제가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이렇게 말했어요. 아직 선생님이 안 왔어. 그래서 여기서 놀고 있는 거야. 그랬거든요. <laughs> 와, 그 친구를 만나고 있었는데 <gasps> 와, 진짜 저희 반 친구들이 한 다섯 명 정도 왔어요. 전 여기 있고. 그래서 포함해서 여섯 명이거든요. 막 운동장쯤을 막 걸어가고 있었는데 한 아주 큰 운, 어, 물웅덩이가 아닌 뭐 얼음 빙판 하나 보였어요. 그래서 애들이 어 여기서 스케이트 타자 하면서 한 얘가 말하더니 그러면서 얘도 후구 막 스케이트를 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애들이 막 엄청 몰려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러면서 막 뚠뚠뚠뚠뚠뚠뚠 막 엄청 춤을 추고 있어요. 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뭐냐면요, 이 빙판을 좀 키우고 이게 좀 크다 보니까 자, 그러고 그러고 나서 제가 여기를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미끌해가지고 와 뭐야 하면서 막 콰당 넘어졌어요. 다행히 얼굴은 안 다쳤습니다. 아, 얼굴은 다행히도 안 다쳤어요. 사실은 제가 장갑을 끼고 있었기에 그렇게 미끌거리진 않았고. 자, 그리고 여러분, 아, 막 애들이 걱정을 해줘요. 야, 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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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뭐 물어봐요. 그러면 저는 뭐라 하냐면요, 아, 나, 아, 나 괜찮아. 그래가지고, 그래갖고 막 이따 반으로 갔어요. 그리고 이거 슬슬 녹아내렸어요. 저는 확실히 모르지만. 이제 반으로 갔는데, 아, 반으로 갔어요. 아, 반에서. 근데 제가 아까 전에 다친 다리가 어떻게 됐나? 열어보는 순간 봐봐요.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하고 제 피부를 일단은 이렇게 그려주고 플러스에서 제가 오늘 보라색 바지 입고 왔어요. 실제로.
아직도 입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뭔가 칠해줍니다. 뭔가 좀 시퍼런 멍이 생겼어요. 약간 요색? 음, 요건 어, 좀 잘 보여야 하니까 요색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제가 긴 바지 입고 있었단 말이에요. 어? 어떻게 생겼지? 하고 다리를 다 걷어보는 순간 어떻게 걷었냐면요. 어떻게 생겼지? 하고 이렇게 하고 쫙 잡아당기는 순간 쫙! 오, <laughs> 멍이 있어요. 잡아당겼는데 멍이 있었어요. 와, 이게 뭐지 하면서 아, 아까 좀 넘어진 쪽에 좀 심한, 심한 것을 좀 느꼈던 곳이에요. 그리고 아, 맞다. 진짜 학교에서 애가 어떤 한 애가 진짜 많이 만들었던 건데 제가 막 길을 가고 있었어요. 또 길을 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뭔, 뭔 얘기냐면요. 어떤 친구가 이렇게 하고 야, 나 테이프 좀 줘! 하면서 어떤 여자애가 말해요. 그럼 내가 좋아! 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테이프를 줍니다. 으 하면서 막 테이프를 줘요. 그런데 애, 애가 <laughs> 막 와, 뛰어난 솜씨로 막 뭔가를 따라락 막 접어요. 어, 뭐 접는 거지? 하면서 저도 진짜 당황했거든요. <laughs> 뭐야, 막 접고 있어요. 그리고 완성품. 테이프로 큐브로 만들었어요, 걔가. 와. 아, 그래서 이거 처음 만드는 거라? 해서 야, 이거 처음 만드는, 이거, 이거 뭐야? 하면서 뭐 물어봤더니, 아, 이거 더 많아. 하면서 막 만드는데, 진짜 많더라고요. 진짜 많아요. 그, 그의 가방에 진짜 안쪽에 뭐가 있었냐면요. 충격이었는데, 그의 가방에, 아, 뭔가 복사라도 되어 있는 듯, 막 이게 군단이 있어요. 얼음 군단. 얼음 군단, 얼음 군단이 있어요. 이렇게 얼음 군단이.
한 백 개 정도 되는 줄 알았거든요. 백 개는 아니래요. 막 엄청 있어요. 그래가지고 복제해가지고 여기도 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있고 이거 복사해가지고 복제해서 이거를 와 이렇게나 많이 만들어놨어요. 막 이렇게 이만한 거를 이렇게 됐다 큰 거를 이제 작게 만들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애가 <laughs> 아니 그 가방 옆쪽에 그게 있는 거예요. 그 애가 여기를 열었는데 막 그 우르르 쏟아지는 줄 알고 당연히도 안 쏟아졌어요. 와, 그런데 <laughs> 아니 생각해보니까 너무 많아. 또 너무 많아요. 이게 너무 많아요. 여기 가방 안에. 와, 이건 뭡니까? 와, 이거 진짜 보고 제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laughs> 와, 이거. 아, 그리고 제 단짝이 있었거든요. 오늘, 아니, 며칠 전에 제 친구가 막 이렇게 하고 이 무슨 네모로 큐브를 하나 만들었네요. 그 친구가 큐브를 해서 야! 친구야! 나 이거 테이프로 만들었어. <gasps> 와, 이거 봐봐요. 테이프를 겹겹이 쌓았대요. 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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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이렇게 해서 이거를 줄여가지고 요만하게 만들었나봐요. 와, 여기 안에가 진짜 회색이었어요. 안에가 안 보일 정도야. 안에가 안 보일 정도로 엄청 엄청 진해요. 이게 테이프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테이프로 만들어졌는지 못 믿겠으면 한번 만져보려면서 했는데 저는 안 만졌어요. 저는 이미 믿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야, 한번 더 만져봐 하면서 그 친구 건네주거든요. 야, 한번 만져봐. 못 믿겠으면 하면서 주면 저는 뭐라 하냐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저도 이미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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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에이, 난 믿어, 믿어. 나 믿는다고. 너도 내 말 믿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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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했거든요. 응. 그러면서 막 이렇고. 그러니까 애가 막, 아, 진짜 그래요. 알겠어? 하면서 막 그래요. 그리고 <laughs> 여러분, 와, 진짜 놀란 일인데 학교에, 학교 가는 길에 아니 차가 이렇게 있죠? 여기 밑에 고드름이 엄청 많이 있어요. 근데 짧은 고드름이에요. 삐죽 이렇게 이빨처럼 나 있네요. 아, 그리고 오늘은 진짜 중요한 날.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오늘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학교에서 하교를 할 때 어떤 애가 막 무슨 과자 같은 거를 막 비닐봉지를 던졌어요. 아, 이거 채색을 해줍시다. 일단은 좀 헷갈리니까. 이렇게 약간 요런, 요런 느낌으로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눈이 끼어 있고 얘도 눈이 있어요. 얘는 고드름이 똑똑똑 흘리고 있습니다. 똑, 똑똑똑똑똑 흘리고 있어요. 저는 아니 그런데 애가 어떻게 했냐면 무슨 비닐봉지? 뭐 비닐봉지를 일단은 하나 있는데 거기 안에 마카롱 이런 거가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진짜 부러웠거든요. 한 입만 할까? 그러다가 아니 아니야. 한 입만 하면 인기가 없어져. 그래서 막 이렇게 다 가고 있었거든요. 애가 물어보질 않았어요. 이렇게 대충 이런 예쁜 마카롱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애가 막 후이용 던졌다가 어떻게 됐냐면요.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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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다가 몇 번은 쭉 했다가 걸쳤다가 톡 쭉 했다가 걸쳤다가 톡 했는데 이번에는 후이용 했다가 여기 가운데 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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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꽂혀요. 이렇게 딱 꽂혀요. 그래가지고 이게 막 여기 안에 있어. <laughs> 여기 안에 이렇게 찌부돼 있어요. 봉지의 기분은 아마도 나쁘겠죠? 에이, 누가 나를 꺼내줘 하면서 막 울고 있어요. 봉지가 우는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밑에 있는 저거 주인애도 막 예, 이거 좀 어떻게 좀 꺼내봐 하면서 막 했어요. 예, 이거 좀 어떻게 좀 꺼내서 하면서 온갖 방법을 다 썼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아니 제가 애를 막 들려고 해도 제가 힘이 약해요. 그래서 애를 못 들어요. 그러면서 이번에 그 애가 그 애가 막 그러면서 이렇게 막 들려 하는데 잡으려고 하거든요. 사실은 안 닿아요. 안 닿아. 안 닿아요. 안 닿아. 안 닿아요. 그래서 에, 어떻게 좀 해봐 하면서 그러는데 어떤 오빠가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점프해가지고 <laughs> 이걸 따와요. 뭐 약간 요런 느낌? 띠용 하면서 슈퍼마리오처럼 삐용 해가지고 그 그게 나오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점프를 해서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 그, 그 친구한테 줬더니 오빠 고마워 하면서 그, 그래요. 와, 진짜 오늘 오늘 신박한 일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오늘이 십이월 십사일이죠? 자, 그러면 오늘 수요일이거든요. 자, 그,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이제 내년이 되면, 내년, 내년, 내년이 되면 <laughs> 제 캐릭터가 하나 출시할 거예요. 이렇게 제기야 여기에다 뭐 장식구들은 날, 나, 어, 그 계절이나 제가 한 일들에 대하여 이제 바뀔 거예요. 이렇게 하고 Who's that? Who's that 포켓몬 그런 거 있잖아요. Who's that 포켓몬 해가지고 이건 포켓몬이 아니네. Who's that character 하면서 <laughs> 막 이런 건 아닌데 막 그러면서 이렇게 됐죠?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나올 거거든요. 이렇게 대충 이렇게 나오 실제로 나오지는 않지만 뺑 이게 앞 어 이렇게 돌진 않아요. 이게 해가지고 이제 뽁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만약에 제가 만약에 잘 된다면 이거를 그렇게 싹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내년 내년에 제 캐릭터 기대해주세요. 그럼 구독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이렇게 안녕해야지. 안녕. 응? 잠깐만요. 이거.